안녕하세요. 한자 삼락의 심연진입니다. 한자 삼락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 오늘은 오월 구일 금요일이에요. 어제 어버이날 가족들과 즐겁고 행복한 시간 보내셨죠? 그러면은 또 그 오늘은 저랑 같이 어, 새로운 글자로 공부 한번 해봐요. 제가 준비한 거는 이거는 멀우, 멀다 이런 얘기예요. 그래서 이거는 멀우 같은 경우에는 대표 훈음이 이제 머루지만은 굽히다, 굽어돌다, 또 거짓, 또 먼 길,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. 그러면은 우리 귀에 익숙한 거는 뭐 우회도로. 보통 보면은 여기 뭐 공사를 한다든가 이 길을 건널 수가, 그러니까 다닐 수가 없는 상태다. 그럼 많이 큰 대로에서 그런 상황이라면 만약에 여기 다니는 노선버스가 있다. 그럼 다른 길로 가야 되잖아요. 이게 도저히 갈 수 없는 상황이라면 그럴 때 우회도로를 선택해서 가야 된다. 뭐 이런 데라든가. 그 우회도로는 이제 돌아가는 거니까 그럼 반대로 한다면은 그러면 뭐 첩경 이렇게 되겠죠. 그다음에 우여곡절. 우여곡절이라는 거는 뭐 여러 가지로 뒤얽힌 어떤 복잡한 그 사정이나 어떤 변화 뭐 이런 거를 이제 우여곡절 끝에 어쩌고저쩌고 뭐 이런 표현 하잖아요. 그럴 때 우자를 이거를 써요. 우리 귀에는 아주 익숙해요. 한자어가. 그러니까 우여곡절도 그렇고 우회도로도. 그런데 이 한자를 딱 봤을 때는 어조사 우는 우리가 문장 속에서 참 많이 봐요. 이 어조사 우를. 그러면 이 어조사 우는 문장 속에 항상 그 이게 뭐 감탄이라든지 아니면 그냥 뭐 접속사처럼 이게 역할해 주는 게 많은데 여기에 책받침이 하나 들어가면서 멀 우에서 형성부사로 나왔어요. 그렇다면 요거를 먼저 설명해 드리면은 자전에서 뭐라고 설명이 되어 있냐면 여기 위에 있는 가로는 내쉬는 쉼, 그러니까 그 숨을 쉬는 내쉬는, 내쉬는 숨이라 하면은 그다음에 밑에 있는 거는 그 숨이 어떤 장애로 인해서 탁 막혀갖고 그러니까 탄식한다는 이제 그런 뜻으로 설명이 돼 있어요. 자전에 보면은. 그리고 여기에는 그냥 단순히 음을 빌려준 역할을 한 거고, 책받침 같은 경우에는 가깝건 멀건 간에 보면은 내가 걸음 여기다 가깝다 그러면 내가 어차피 가까운 거리도 걸어가는 거고, 또 멀다 그러면 거기도 내가 뭐 차를 타든 걸어가든 뛰어가든 행동으로 보여주는 거는 책받침이 나온다 그랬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여기 책받침이 나온 거고, 그러면 여기 이 멀우 같은 경우에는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거는 어조사 우라고 그랬어요. 근데 착각하기 쉬운 게 뭐냐면 어조사 우는 여기가 이게 반드시 이렇게 올라가 있어야 돼요. 그러면 꽃장 내려온 거는 이거는 방패간, 방패간이 되죠. 그러면은 여기에 삐쳐 올라가면 어조사 우고, 그 다음에 나란히 똑같이 나란한데 꽃장 내려오면 방패간이고, 그러면 여기 방패간에서 평행해야 되는데 약간 경사지고 하면 일천천이고, 엄연히 한자가 다르잖아요. 모양이 약간만 삐뚤어져도 아니면 모양이 약간만 틀어져도 다 달라요. 이거 이 삐침이 올라가 있는 거는 어조사우, 꼬짝 내려온 건 방패간. 그러니까 쓸 때 주의해야 될 거는 방패간을 쓴 다음에 이렇게 쓰면 안 된다 이런 얘기죠. 무슨 말씀인지 기억하시겠죠? 이렇게 써도 안 되고, 이거는 어조사우 우에다가 책받침이 있어야 뭘 우고, 우리 귀에 익숙한 거는 우여곡절 아니면 우회도로 이럴 때 이 글자를 쓴다. 이렇게 기억을 해두시면 돼요. 이게 처음에는 비슷한 글자들이 많고 그럼 헷갈릴 수 있는데 이런 걸 하나하나 그때그때 소화해내면은 뭐 헷갈릴 건 없어요, 사실은. 그죠? 그다음에 두 번째, 이거는 자취종. 자취종 그러면은 뭐 종적을 감췄다, 실종됐다, 어떤 사고 이런 거 나오면 선박사고든 뭐 이게 보통 뉴스에서 보면은 뭐 실종된 사람을 찾고 있다 뭐 이런다든지, 뭐 아이가 실종됐다 뭐 뉴스라든지 이런 데 보면 우리 귀에 아주 익숙한 거예요. 그죠? 그 사람이 종적을 감췄다 그러면 그 사람이 지나간 어떤 자취 이제 이런 거를 말하겠죠. 그러면 여기에서 자취종 같은 경우에는 이 종, 마루종은 음을 빌려준 역할을 한 거고 발족이 이제 부수가 되겠죠. 그러면 이거랑 똑같은 동자 같은 경우에는 여기 발족은 똑같고 그 다음에 여기에 조출종자 이거랑 이거랑 똑같다 이렇게 설명이 돼 있어요. 자전에 보면 동자 이렇게 예를 들어 종적을 감췄다 할 때 이 종자를 이렇게 써도 되고 이렇게 써도 된다 이제 이런 얘기예요. 그러면 이 종자는 마루종은 이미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해드렸는데 그 자전에서 뭐라고 설명이 돼 있냐면 요 마루종만 딱 놓고 보면은 자, 위에는 집이고 밑에는 보일시, 이제 제사와 관련돼 있는 게 저 많이 나온다 그랬잖아요. 그러면 집안에 신주 요, 요거를 딱 놓고 봤을 때 그러니까 신주가 있는 모습으로 이게 보면은 그러니까 조상 또는 신주를 모시는 그 사당이라든지 종묘 이걸 뜻한다 이렇게 설명이 돼 있어요. 우리가 종묘할 때 종자 이게 마루종자 쓰잖아요. 그러니까 마루라는 게 이 그 집에 있는 거실에 있는 그런 마루를 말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왜 산마루 이런 표현하잖아요. 좀 높은 곳. 그러면 되게 옛날에 제사를 모실 때 종갓집 맏이 이게 이제 지냈잖아요. 그 보통 사람하고는 이게 그 좀 다른 거죠. 그래서 과거에는 그래서 왜 재산을 이렇게 나눌 때 거의 맏이가 다 왜 제사를 모시니까 그만큼 제사 모시는 집이 이렇게 다른 집보다는 더 대우를 많이 받은 이게 높이 평가하는 그런 집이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 마루종이라는 건 단순히 이런 마루를 뜻하는 게 아니라는 거를 이제 우리가 생각할 때 우리가 땅을 디디고 있는, 그러니까 집에서 거실에 디디고 있는 그 마루가 아니라는 거를 이제 기억해 두시면 돼요. 다음에 세 번째, 자, 세 번째로 들어갈게요. 세 번째는 달일전. 음, 달인다라는 거는 뭐 약을, 한약을 달인다 이럴 때 그 달인다예요. 그럼 여기에 불화가 나와 있으니까 불로 이제 달이는 거죠. 그럼 이 달일전은 대표 훈음인데 그런 거 말고 또 뭐가 있냐면 전전, 왜 파전, 미나리 전 할 때 그 전을 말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 마음을 졸이다 라는 뜻도 있어요. 이 글자가 들어가는 거를 보면은, 단어를 보면은 화전. 그래서 여기 꽃화자를 이렇게 쓰면 그 식용꽃, 이렇게 부침개를 만약에 하게 되면 거기다 식용꽃을 예쁘게 딱 올려놓은 다음에 이렇게 앞뒤로 이렇게 딱 이제 지지면은 꽃 모양이 그대로 살아나고 그 먹잖아요. 그죠? 그 진달래 그 꽃도 이렇게 올려놓고 뭐 하고 그랬던 그 어렸을 때 봤던 기억이 나는데, 지금은 식용꽃들도 많으니까 그런 걸로 화전, 아니면은 전병. 보통 보면은 뭐 메밀가루 이렇게 반죽, 이렇게 물 많이 넣고 반죽해서 그 쫙 그 후라이팬에 편 다음에 그 속에다 꼭 만두속 같은 거 이렇게 집어넣어서 둘둘둘 말아갖고 이렇게 썰어서 먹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뭐 주전자 할 때도 마찬가지 전자를 이걸 써요. 우리가 쓰는 사용하는 주전자 이럴 때도. 그러면 여기에 보면은 달인다고 했으니까 당연히 불화가 나온 거는 뭐 다 아시겠고, 그럼 앞전은 음을 빌려준, 이거는 이제 형성 문자죠. 전형적인 형성 문자. 그러면 앞전 그랬었을 때 이거는 보통 우리가 털이 달린 짐승의 머리 그래요. 이게 점 가로는 사람의 머리를 이제 상투튼 사람의 머리를 말하지만 이게 털이 달린 짐승, 짐승의 머리. 그다음에 달월이 이렇게 두 개를 놓고 봤을 때 왼쪽에 오거나 이게 두 개를 놓고 봤을 때 아래 오면은 하늘에 떠있는 달이 아니라 육달월이다. 이건 뭐 흔, 아주 흔, 귀에 많이 익숙한, 음, 흔하디 흔한 그런 이제 글자죠. 그 다음에 이 뒤에 있는 거는 이제 칼도가 나온 건데, 그렇다면 자, 털이 달린 짐승의 고기를 내가 먹으려면 그 칼로 먼저 목부터 이제 머리부터 쳐서 일단 죽인 다음에 내가 먹고 싶은 그 부위를 이제 먹는 거죠. 이제 그런 뜻도 있고, 다른 거는 여기에 뭐라고 설명이 되어 있냐면 이제 배, 요 달호를 갖다가 배주로 보는 거예요. 그래서 배를 이렇게 노져 가는데 이게 뱃머리가 사람보다 앞서서 간다, 뭐 이런 뜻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뜻이 있어요. 근데 여기서는 그 뜻을 말하는 게 아니라 의미상 보면은 그 여기서는 불화가 의미가 되는 거고 뜻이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저는 음을 빌려준 형성 문자다. 그러면 여기에 그 사자성어 중에 어, 우리 귀에는 익숙하지 않은데 아하 그런 말도 있구나. 그러면 여기에 이제 그 물숫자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지을작자가 들어가고 얼음빙, 이렇게 들어가면 전수작빙 이렇게 들어가면은 무슨 뜻이냐면 그 물을 끓여서 얼음을 얼음을 얻는다. 그러니까 얼음을 만든다. 지을작이니까 그러니까 이 물을 끓여, 물을 달여서 이거 얼음을 만든다 라는 뜻인데 속 뜻은 뭐냐면 불가능한 일이다. 불가능한 일을 말할 때 여기서 전수작빙, 얼음빙자예요. 이렇게 이런 사자성어도 있어요. 자, 그러면 제가 준비한 이 세자 여기서 마치고 어, 주말 잘 보내시고 월요일 날 새로운 글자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한자삼락의 심연진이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